예, 안녕하십니까. 용어집 기역 다시 1번 가청 한계입니다. 이전에 무대음향 2 책에서 보시게 되면은 가청 주파수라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주파수가 20에서 2만, 흔히 이제 20K라고 하죠. 20에서 20K 2만 헤르츠 정도 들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또 데시벨에 따라서 약간 좀 틀립니다. 비슷한 말일 수가 있긴 한데 이건 이제 등첨간 곡선이랑 약간 연계해서 또 그냥 주파수를 20에서 2만에서 듣는 기준이 아니라 데시벨에 따라서 들을 수 있는 영역이 좀 틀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주파수랑 이제 dB를 생각하셔가지고 여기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12페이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주파수가 있죠. 그래서 이 정도 영역을 들을 수가 있다. 그래서 저음대 영역은 높은 데시벨 정도는 돼야지 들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은 등첨간 곡선에서도 그 사람이 저음역대 영역을 잘 못 듣는다는 것처럼 좀 예를 들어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100Hz 이하, 여기쯤에 100Hz쯤 되는데 100Hz 이하는 120dB, 뭐 100dB 정도는 돼야지 사람이 이제 인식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주파수 나중에 플레이해 보면 아시겠지만 저음역대 같은 경우는 소리를 작게 하게 되면 티가 잘 안 나요. 분명히 레벨은 뜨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안 들리지? 예, 그거를 약간 그 뭐지? 표로 보여준 게 가청 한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 영역을 사람이 들을 수가 있는데 이 밑에 있는 거는 이제 이 경계선이에요. 이 정도 안쪽으로 들어가야지 소리를 들을 수 있다. 그 중에서 이제 오케스트라 영역은 이 정도쯤 정도는 악기 영역. 왜냐면 악기 같은 경우에 저음대 악기도 있고 고음대 악기도 있으니까 어쩌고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사실은 여기 들리지 모르겠지만 이런 소리는 사실은 악기 소리로 날 수 있는 소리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악기 소리 말고 생활 소리가 이제 겉에 있다면은 오케스트라 소리, 한마디로 악기로 낼 수 있는 소리가 이 정도 영역이 있다. 그 중에서 보컬 부분, 보컬 영역이 이 정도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예. 그래서 이제 사람의 목소리도 사실 악기보다 고음역대나 저음역대를 낼 수 없기 때문에 이 정도 있다 하는데, 무슨 얘기 해드리려고 하냐면은 <laughs> 예. 지우겠구나. 이게 사람이 나이가 들면서 이 부분도 이제 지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 이어폰 끼지 말라고 저희 친구들한테. 그래서 이어폰 끼지 말라고 항상 이야기한 이유가 뭐냐면 여기 영역대에서 요것들이 조금씩 줄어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이 이런 부분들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 할머니분들은 막 이야기를 할 때 뭐라고 이러잖아요. 뭐 잘 안 들리기, 저희가 아직 늙지 않아가지고 그래요. 근데 할머니분들은 말하면은 말귀를 잘 못 알아들어 이렇게 그냥 웃어 넘기는데 왜 그러냐? 할머니의 들을 수 있는 가청 주파수, 가청 한계 부분에서 이 부분이 삭제가 되기 시작해서 그래요. 그분들이 소리를 못 듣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삭제가 되면은 소리를 못 듣는 게 아니라 뭔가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말에 대해서 이 예전의 목소리에서는 이 정도 영역을 다 들었는데 이 부분이 깎이기 시작하니까 뭔가는 얘기했는데 그 말뜻을 정확하게 확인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잘 말귀를 못 알아듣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예, 저희 할머니가 옛날에 그래서 제가 기억을 해요. 그래서 그랬었는데, 근데 이제 이것이 이어폰을 쓰거나 귀를 혹사시키면 속도가 빨리 진행된다는 거죠. 이거는 늦출 수가 없어요. 사람의 노화처럼 늦출 수가 없는데, 예. 이게 미술이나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은 시력이 나빠져도 그냥 안경 끼면은 그냥 그게 큰 문제는 없는데, 음향하는 사람이 보청기 끼고 음향 잡을 수는 없잖아요. 보청기 낀 음향 감독을 누가 사용하겠습니까? 누가 같이 일하자고 하겠습니까? 귀도 손상이 되면 보청기를 껴야 되는 것처럼 제가 이제 항상 저희 애들한테 이야기하는 거는 이어폰 끼다가 나중에 보청기 낄 수 있답니다. 있다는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어찌됐건 음향 엔지니어로서 이어폰이 이런 것들을 쓰지 말아야 될 것은 어쨌건 날이 세월이 지나가고 늙어갈수록 이 범위 영역이 줄어들게 되는데 최대한 그것을 느리게 진행시키자, 이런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어쨌건 아까 말씀드린 가청한계는 20에서 2만 Hz까지 들 수가 있는데 그 dB 영역에 따라서, 그 소리의 크기 영역에 따라서 그 들을 수 있는 범위가 주파수 대역별로 틀리다. 저음은 소리가 좀 커야지 잘 들리고 고음은 소리가 좀 더 작아도 잘 들린다. 그 중에서 악기의 분포는 이 정도쯤이고 보컬 분포는 이 정도쯤이다. 그러게 요 정도쯤을 알고 있어라. 뭐 이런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